응답받는 사람들. 비전 장로교회.
좋은 아침입니다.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삼백육십구 장 우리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 아뢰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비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 오늘 아침 우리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세 절 말씀을 우리 같이 나누겠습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를 두루다니시면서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며 선포하며 성 가운데서 모든 질병과 아픔을 고쳐주셨다. 예수의 소문이 온 시리아에 퍼졌다. 그래야 사람들이 모든 환자들과 귀신 들린 사람들과 간질병 환자들과 중풍병 환자들을 예수께로 데리고 왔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고쳐주셨다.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으로 많은 무리가 예수를 따라왔다. 제자를 부르신 후에 이제부터는 아마 이 제자들과 동행하시면서 갈릴리 한 곳이 아니라 두루 다니시면서 예수님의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사역을 돕는 역할을 했을 것이고 또 동시에 목격자가 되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에 기록된 이유도 그들이 목격한 이야기가 남아서 오늘날 우리들에게 복음서라는 성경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의 눈과 귀가 우리들에게 전해지는 것이지요. 그럼 뭘 하셨나? 이 사람들은 뭘 목격했는가? 우리 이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이게 가장 큰 아마 세 가지 예수님의 사역을 요약해 놓은 것 같습니다. 첫째는 가르치셨다. 둘째는 선포하셨다. 셋째는 고쳐주셨다. 이게 이들이 본 것입니다. 주님은 사역을 하셨는데 가르치는 일, 선포하는 일, 고쳐주시는 일, 이 세 가지가 본인의 ministry였습니다. 근데 가르치시는 것은 에, 그야말로 이 그 뭡니까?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가르쳐 주죠. 그들이 모르는 걸 깨우쳐 주는 거죠. 근데 하늘나라의 선포다. 이거는 이제 깨우침의 문제가 아니라 선포라는 건 믿을 것이냐 말 것이냐의 문제입니다. 예. 여러분 빨리 대피하십시오. 또 헛소리 하네. 이럴 수도 있고, 아유 큰일 났네. 이럴 수도 있고요. 선포는 깨우침의 문제라기보다도 이건 받아들임의 문제입니다. 어떤 사람은 잘 가르쳐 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선포를 믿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역은 고쳐주시는 사역이었습니다. 예. 아마 우리 중 대부분은 이런 것을 통해서 주님을 만나지 않을까. 고쳐주신다. 뭐 내가 모르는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시든 선포하시든 그런 건 잘 이해가 안 되고 내가 경험해 보지 않아갖고 난 잘 모르겠는데 지금 나를 너무나 괴롭히고 있는 이 문제를 예수님이 고쳐주셨다. 아, 그때부터는 이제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 거죠. 저분이 뭐라고 말씀하시나.
이게 갈릴리에서 사역하신 것인데 이 소문이 갈릴리 윗지방, 저 시리아 지방까지 갔고 나중에는 데가볼리 지역까지도 갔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뭐 이스라엘 북부 지역은 이제 예수님 소문이 파다하게 퍼져나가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점점 더 많이 올 것이고 제자들은 아마 흥분했을 겁니다. 야, 이게 바로 사람을 낚는다. 우리가 가서 홍보를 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구름대처럼 사람들이 모여드나. 대박이다. 성공이다. 내가 참 이 사람 따라오길 잘했다. 뭐 사람들이 고쳐주시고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뭐 그냥 또 있겠습니까? 뭐라도 또 드리고 바치고 그러면 제자들이 관리하는 물건이나 헌금이나 어쨌든 그 도네이션들이 또 많았을 겁니다. 규모가 커졌어요. 그런데도 주님은 계속 주님을 모르는 대로, 들어보지 못한 대로 계속 새로운 스폿으로 옮겨 다니십니다. 제자들은 아마 이게 불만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좀 모이기 시작하는데 자꾸만 다른 데로 갑니다. 불모지로, 알지 못하는 대로, 예수님을 들어보지도 못한 대로. 거기 가셔서 또 목격하는 거죠. 가르치시고 선포하시고 고쳐주시는 것을. 이게 주님의 사역이었고 이것을 위해 오셨기 때문에 주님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으로 주님의 성공 여부를 이렇게 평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저 자신도 이거 읽으면서 새롭게 깨닫는 것이지만 백성 가운데 모든 질병과 아픔을 고쳐주셨다라는 말을 그냥 우리 쉽게 넘어갈 수 있어요. 근데 이 질병이라는 게요, 노소스라는 건데 여기 사용된 이 단어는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감기가 돌아요. 감기가. 이건 노소스가 아니에요. 모두가 다 똑같이 찾아오는 거잖아요. 물론 뭐 개중엔 자기 관리를 좀 잘하시고 그러셔서 예? 감기를 피해 가시는 분도 있지만 아무리 잘 관리하시는 분도 내가 어디서 걸렸는지 모르게 또 앓는 게 바로 그런 감기죠. 그런데 노소스는 감기가 아니고요. 이건 왜 나만 이러지? 라는 거 있죠. 다른 사람에겐 닥치지 않는데 나에게 닥친 병. 그래서 이 단어는요, 천벌이라는 뜻이 있어요. 천벌. 하늘이 내린 재앙. 벌을 내렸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요, 사람들이 이 병에 걸리면 오히려 자기 병을 사람들에게 감추려고 이 천벌받았다는 징표처럼 보일 수 있어요. 타인들의 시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무슨 잘못을 해서 저런 병을 갖고 있나. 그러니까 이게 육신의 고통으로 가는 게 아니라 삶에 더 뿌리 깊은 아픔으로 이어지는 게 바로 노소스입니다. 그래서 이 노소스에 걸린 사람들은 제사장을 찾아가거나 혹은 이런 문화가 없으면 뭐 우리식으로 따지면 우리나라 문화에서는 뭐 무당을 찾아가서 굿을 하거나, 왜냐하면 이거는 천벌의 문제니까요. 하늘과 풀어야 되는 겁니다. 왜, 왜 아무도 안 걸리는 병을 내가 걸렸지? 혹은 우리 자식이, 혹은 우리 형제가, 혹은 내 남편이, 혹은 내 아내가 벌 받는 건가? 내 자신이 걸린 건 그래도 괜찮지만 사랑하는 가족, 이러한 노소스에 걸리면 복잡해집니다. 복잡해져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드러나지 않길 원하고 이런 걸 가지고 앞으로 살아갈 가족의 미래가 너무나 험난한 삶 같고, 바로 그런 게 노소스입니다. 근데 예수님이라는, 예수라는 자가 나타나갖고 이 노소스를 고쳐주셨다. 근데 이 고쳐주셨다라는 이 번역도 저는 사실 좀 불만입니다. 이게 그냥 뭐 어디 들어갔다 나오면은 뭐 검게 돼갖고 들어가서 하얗게 돼서 나오는 이런 식의 고쳐주셨다, 이렇게 번역이 됐지만, 우리가 여러분 아는 그 세라피라는 단어 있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그 세라피예요. 세라피오라는 단어인데, 원래 세라피오는 돌봐주다라는 뜻입니다. 돌봐주다. 돌봐주다. 마음 쓰고 신경 써주다. 어떤 데서는 섬겨주다. 여러분, 예수라는 사람이 와서 천벌받아 저런 거다라고 하는 사람들을 마음 써주고 돌봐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고통을 아는 거죠. 성경은 빛이 왔다고 얘기하잖아요. 빛이. 빛이 왔는데 사람들은 들어서만 알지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하나님의 얼굴을 만나는 겁니다. 이 병이 나를 치시고 나를 때리고 내 가족을 고통 속에 빠뜨리고 무엇인가 하나님이 보신 그 어떤 거를 지금 치루어내야 되는 이게 아니라 내가 잘못해서 걸린 거건 부모가 잘못해서 걸린 거건 우연히 걸린 거건 그것 때문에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나를 불쌍히 보는 하나님의 얼굴이 바로 예수님의 얼굴입니다. 제일 중요한 게 그거 아니에요. 내 고통을 하나님은 어떻게 보고 계시는가? 이거 벌인가? 욥이 괴로워했던 게 그거잖아요. 날 죽이시려고 이러는 건가? 나 지금 벌 받는 건가? 버림받은 건가? 그럼 난 희망이 없지 않는가? 자기가 태어난 존재의 의미까지 모든 겁니다. 근데 예수께서 오셔서 하나님의 얼굴, 내 고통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얼굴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건 천벌이 아니에요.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렐까. 어, 이 말씀을 읽는데 이 찬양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냥 어디 들어갔다 나와서 고쳐졌다? 이 정도의 치료가 아니에요.
나를 신경 쓰시고 나를 돌봐주시는 이유가 뭘까? 이게 하나님의 손길이라고. 너무 따뜻하고 고통도 고통이지만 그 외로움의 공간에 찾아오신 예수님. 그러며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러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지금 갈릴리에 사는 사람에게만 이렇게 베푸시는 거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도 우리만이 알고 있는 노소스, 왜 나만 이러지? 왜 우리 집 혹은 내 자녀, 내 아내와 내 남편, 왜 우리에게만 이러지? 버린가? 그런 우리의 마음속에 정말 하나님의 얼굴을 만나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민수기에 아론의 축복이 나와요. 물론 뭐 목회자들이 예배 끝나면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뭐 이렇게 해서 사도 바울의 축도로 성도를 축복하기도 하지만 아론의 축복, 민수기에 나오는 아론의, 아론의 축복에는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희에게로 향하사 그 빛을 너희와 마주하시며. 하나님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우리의 삶을 따스한 얼굴로 바라보고 계심을 믿습니다. 여러분의 약함을 하나님의 그 얼굴을 만나는 축복이 여러분의 삶과 가족과 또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 경험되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얼굴을 사람들은 보았습니다. 근엄하고 인간으로서는 어찌해도 이 설득의 여지가 없는 그런 공의와 정의의 심판의 하나님의 얼굴이 아니라 내가 지금 끙끙 앓고 있는 걸 찾아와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진짜 하나님이 오셨습니다. 들어서 안 하나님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들과 그분이 창조하신 생명을 어떻게 보시는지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빛이었습니다. 하나님, 여기 아침에 일찍 모인 우리들을 보아주시옵소서. 주님을 찾아왔습니다. 우리 기도 가운데는 갈릴리 사람의 간질병, 귀신 들림, 중풍, 이거 못지않은 노소스와 말라키아가 있습니다. 주님, 고쳐주시옵소서. 그 고통으로부터 하나님의 자비하시고 따스하신 마음으로 위로하시며 하나님, 아픔에서뿐만 아니라 외로움에서 구하여 주시고 내 마음의 어둠에서 밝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 우리 가족들 가운데 하나님, 오랜 고통과 싸우고 있는 주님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주님, 기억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어쩌면 이 사람들은 찾아올 만큼 건강했을 수도 있겠지만 우리의 형제자매들 가운데는 찾아갈 수도 없는 연약함으로 고통하고 있는 시간을 보내고 있기도 합니다. 주님, 찾아가 주시듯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우리의 고통을 돌보시는 주님의 손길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육신의 고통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의 질병, 사람이 사람에게 스스로 절망하게 만드는 삶의 모습들, 희망을 잃게 만드는 공동체와 사회와 국가, 하나님께서 고쳐주시옵소서. 돌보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이 문제를 해결하시듯 이십일 세기 우리 조국의 이 땅의 모든 나라들의 모든 공동체에 예수 그리스도의 선하신 치료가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 아멘.